도로주행 보러 왔어요. 근데 사실 시험 예약을 안 해가지고 오늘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마음 한켠에 불안한 거야. 왠지 이 컴다운 티를 입지 않으면 괜히 떨어질 것 같고. 뭔지 알아?
난 몰라.
아, 근데 모르겠고 배가 고파. 빨리 밥 먹고 싶어. 아, 네 시? 네 시 거 봐야겠네. 이거 여기 친절하게 있어요. 아, 원래 있어야 되나?
앞뒤로 돼 있나?
응.
아,
응? 나 제한속도 육십인 줄 알았는데?
나도 육, 어, 나도 육십인 줄 알았어.
오십이잖아.
오십이야?
오십으로 바뀐 지가 얼, 오래됐는데?
아, 그래? 그 오십 넘으면 안 돼?
응.
나 연습할 때 너네 왕 밟고 하면 어떡해?
저 너무 무서워요. 어떻게 보면 이게 마지막 유언 영상이 될 수도 있겠지?
아니, 이 영상조차 없겠지.
말해야겠다. 아니 그래도 내가 죽으면 어쨌든 그런 거 왜 죽었는지 이유를 탐사하면서 집에 이, 이게 그 증거물로 나올 수 있잖아.
가족, 가족들에게 한마디.
아니, 이것도 부서질 수도 있잖아.
에스디 카드는 튼튼하니까.
가족들에게.
가족들에게 한마디.
엄마, 아빠, 나 오늘 언니 운전면허 연습하러 도와주러 왔는데 근데 내가 죽으면 이거 다 언니 탓이거든요? <laughs>
어머니? 저희는 행복하게 천국에서.
언니는 기독교자지만 나는 무교자라서 천국 못 가. <laughs> 이 영상이 공개될 때쯤 전 과연 살아있을까요? 그냥 이렇게 칠하면 보여요.
뭐야.
아, 다시 쓸래. 한 장 더 가져와봐.
내가 한번 사인펜 말해서 빌려볼게.
이거 떼고
네?
초보는 저 그거 아니야.
왜, 왜요? 어, 감사합니다.
앞뒤로 붙이면 된다니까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저 이전 버튼 적성 검사.
구질구질.
그건 꼭 유튜브 장전을 하고.
유튜브 하시는 건 어떻게 알았지? 혹시 벌레? 오늘 어때요?
뭐라고요?
오늘, 오늘 시험 어때?
어, 진짜?
응.
진심?
응?
진짜?
진짜, 아니, 진심으로.
오늘?
응.
월요일인데? 밥 먹으러 가자.
내가 다 찰 줄 알았어.
도로주행은 티켓팅인가 봐, 언니.
그니까.
우리 뭐 몸에 붙이고, 아, 지금 걸음마 주행 연습이라고 할까?
일단
그, 토도도도 막 뛰어. 와, 근데 너무 어려워 보여, 보기만 해도.
다 친절해. 아니, 정답이 다 나와 있는데?
그래, 이 정답을 보여줘도 못하니까 정답까지 만들어준 거겠지.
<laughs> 얘 찍어줘. 맛있게.
아, 이거 어쩜 좋아. 잔유감이 남아있는데도.
잔, 아니, 참치마요장에서 잔유감, 잔유감이라고 말하는 사람 봤어요? 또라이 아니야.
님 제대로 뜯었다.
왜 이래? 원래 이래? 오줌 싸는 것 같아.
너 오줌 그렇게 싸?
아, 근데 이거 또 색깔이.
빨리 드시고 쉬시러 가세요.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.
언니, 어떡해요? 경미 언니는 계란이랑 고구마 따위를 먹어야 되는데.
<laughs> 왜 저거 맛있잖아.
근데 이게 더 맛있잖아.
그건 그렇지. 짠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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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맛있네.
나도 내가 원하던 맛이었어.
맛있어. 여기 맛집이야.
야, 우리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맛집 리뷰하자. 일주일에 하나씩. 술 먹고.
음. 맛있다.
어, 얄미워.
음.
음. 야, 근데 어, 엄청 맛있진 않은데 괜찮다.
음, 내 거 먹어봐. 엄청 맛있어.
엄청 맛있진 않은데 괜찮다.
엄청 맛있는데?
이게 너무 기준이 낮은 것 같아. 다 맛있대. 이거 맛있어, 언니. 이거 맛있, 이거 개맛있어. 엄청 맛있진 않은데 괜찮다. 맛 없어요?
아니요. 아, 근데 나는 호박고구마가 좋은데 이거 약간 밤고구마야.
난 밤고구마 판데.
나도 밤고구마.
노란색이 좋아.
음.
아니야, 이게 맛있는 거야, 경미야. 야, 부럽다.
맛있겠지?
와, 진짜 대박이다. 어떡해.
와, 우리 음식 두 종류밖에 안 먹는데 경미 언니는 음식을 무려 세 종류나 먹고 있어. 부럽다.
너 진짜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너 연기하면 안 되겠다. 속마음이 너무 보여. 야, 연기해봐. 정말 부러워해봐.
음, 너무 부럽다.
아, 막상 하려니까 떨려!
내가 더 떨려. 우리는 지금 목숨을 걸고 있는 거, 언니. 언니는 언니의 잘못으로 죽는 거, 자기가 자기 잘못으로 죽는 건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 언니의 잘못으로 죽는 게 우리까지 되는 거니까 우리가 더 떨려.
<laughs> 야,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것까지는 너가 해줘야 돼.
아니, 근데 그냥 똑같은데 뭘, 뭐가 그래?
여기는 다른 차를 긁을 수 있으니까.
아, 그러면은 내가 해야겠다.
언니는 우리 목숨에 스크래치를 내는 건 별 신경 안 쓰는데.
아니, 나는, 나는 상관없어, 경미야. 니, 니 차야.
아.
<laughs> 경미야, 잘 생각해. 니 차야.
언니, 언니한테 이미 연습용으로 차를 빌려줬다는 것 자체가 자기 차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.
배불러.
길이나 외우세요.
너가 지도 봐줘야 돼.
나 지도 볼 줄 몰라. 너무 떨려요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죄송합니다.
그 문, 문, 문 열고 가요, 우리?
문, 아, 문 열려있구나.
네.
진짜 힙합이다.
기능장 코스도는 왜 두 개나
두 눈을 번쩍 뜨게 만드는 운전 실력.
우와, 대단하다.
소리 지르면 운전자가 당황한다고요, 희라씨.
언니가 먼저 동승자를 당황시켰잖아. 나는 오늘 처음으로 태어나서 차에 타 있을 때 교통사고 나는 날이 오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.
돌아 돌아.
<laughs> 나미라 지금 아 핸드폰 아, 안 되겠다.
여긴 공사판이니까 삼 차선까지 못 가요.
응.
더 빡세게 돌려서.
어,
어, 어,
어,
어떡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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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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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.
뒤로 가.
뒤로 나는 갈 줄 모르는데.
어, 뒤에 차 와요.
리턴 가면.
조심해요. 어, 어, 어.
어, 어, 어.
뒤로 갔다 가야 되나?
아니, 아니, 안 가도 돼.
아니, 아니, 그냥 가면 돼. 가자.
지금, 지금, 어.
아, 버스 보내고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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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가자, 가자, 가자. 어, 어, 어.
어, 오른쪽으로. 가요, 가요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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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<laughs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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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니 뒤에 차가 없는데 왜 가래? 그냥 천천히 가자.
재밌어요?
응.
남의 목숨을 가지고 그렇게 쥐락펴락하는 게 재밌어?
응.
하나도 안 재밌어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.
내가 차를 왜 빌려줬을까?